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 지인 중에 보이스피싱 당한 분이 있어서 제가 오늘 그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이제 그분은 한 오 개월 정도 지났나요? 내가 저번 때 엄마네 가서 들은 얘기인데요. 어, 그 지인 언니 친구인데 이제 그분이 지금 현재 마포에 살고 있어요. 이제 민철이 엄마라고. 이제 하루는 그분이 이제 은행에서 수표 두 장을 찾았대요. 이제 이천만 원인데 그거를 찾아놓고 이틀 만에 이제 보이스피싱을 당한 거죠. 그 왜 이 돈을 찾았냐면, 아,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금값이 좀 폭등을 했잖아요. 그래서 금값이 좀 오르면은 재테크가 됐고 좀 도움이 될까 하고 은행에 놔두면은 돈도 안 되고 그래서 막 갈등이 생기더래요. 그래서 그 돈으로 이제 금을 살까 하는 목적으로 그 돈을 이제 찾았대, 수표로. 그랬는데 이틀 만에 갑자기 전화가 왔대요. 좀 누워있는데 여보세요 그랬더니, 아, 민철이 엄마냐고 그러면서 지금 민철이가 자기가 데리고 있다고 그러면서 막 그 목소리를 들려주더래요. 그랬더니 바꿔주면서 엄마 그 좀 살려달라고 그 아들 목소리더래. 분명히 뭐 의심할 여지도 없고. 그래서 이제 이 엄마가 너무너무 놀래가지고 이제 뭐 두 다리 막 뭐, 뭐 눈에 보이는 것도 없고 들리는 것도 없더래요. 전화번호도 생각도 안 나고 남들이 보면은 그럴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딴 데로 전화라도 하지, 아들한테 전화를 해보지 뭘 그걸 멍청하게 당하고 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그 순간에는 아무 생각이 없더래요. 오로지 그 아들 목소리가 똑같았고 너무너무 놀래가지고 아들이 하나거든요, 그분이. 근데 아, 그래갖고 이제 그분이 그 소리를 듣고 너무너무 이제 놀라니까 이제 뭐 그 사람 시키는 대로 전화하지도 말고 이 순간 당신 아들은 죽는다고 자기 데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. 그래서 수표인데 그러면 괜찮냐고 하니까 수표 안 된다고 현금으로 바꿔라 하더래요. 그래서 그 수표를 가지고 새마을금고까지 갔대요, 집에서. 그러면 그 시간도 있잖아요. 여러 사람 만날 수도 있는 건데 그걸 전혀 아, 뭐 상상도 못하고 누구한테 얘기할 생각도 못했고 그렇게 하고서 이제 새마을금고 가서 그거를 했대요. 그걸 바꿨대, 현금으로. 그래가지고 이제 그 현금을 들고 이제 어디로 오라고 그렇게 하고 이제 그 장소에 가서 이제 그 현금으로 이제 돌려주고 딱 얘기를 했대요. 아들 어딨냐고. 그러니까 집에 가, 집에 갔다고 보냈다고, 집에 가서 얼른 아들 만나라고. 그래서 이제 집에 불이 나게 왔대요. 와서 보니까 문을 여니까 아들이 없더래요. 그래서 아차 한 생각이 딱 들더래요. 그래서 이제 그 순간에 아차 하는 생각하면서 이제 아, 이제 이게 정말 내가 뭐 이상하다 하면서도 그래도 설마 하고 이제 회사에 전화를 했대요, 아들한테. 그래서 아들이 전화를 받더래요. 그래서 얘기를 하니까 엄마 당했다고, 엄마 사기당한 거라고.
그래서 그때 이제 딱 다리 두 다리 뻗고 이제 어떡하냐고 막 울고 난리가 났대요. 이제 뭐 어떻게 뭐 그 순간은 이미 이제 뭐 아무 생각이 없는 거죠. 눈, 눈앞이 깜깜하고 남편도 이제 모르고 얘기도 못하고 이제 그게 정말 얼마나 황당했겠어요, 진짜. 근데 그 순간에 남들은 그럴 거예요. 이제 이게 당하니까 이 바보같이 그러면 누구라도 돈 받으러 갈 때 누구라도 한 명 데리고 가지 왜 그런 생각을 못 했는데 전혀 그런 생각도 없고 우선 아들이 잘못될 것만 생각하지 아무 생각이 없더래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이 이제 남편한테 말도 못하고 끙끙 앓다가 이제 언니한테 이제 밥 한 끼 사달라 하더래요. 그래서 자초지종을 얘기하더래. 그런 얘기를 내가 그런 일이 있었다고. 하, 진짜 뭐 이런 일이 자기 옆에서 일어날 줄은 생각도 못했대요. 근데 지금 일어났잖아요. 지인 중에. 이게 진짜 안 당해본 사람 몰라요. 그게 당해보면 아들밖에 생각이 안 나고 아무 생각이 없더래요. 의심할 여지도 없고. 그래서 지금까지도 말도 못하고 지금 이제 그 돈을 채우기 위해서 일 다니고 있대요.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 지금 추석도 돌아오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각별히 정말 신경을 써야 되겠어요. 그래서 이 사건을 제가 공유하려고 얘기해보는 거예요. 여러분도 저도 마찬가지고 정말 조심해야 돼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